10월 14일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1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아멘. 우리 인간의 약속들은 자주 어겨지지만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복은 선한 사람에게, 저주는 악한 사람에게로 흘러갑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히 분노의 심판이 아닙니다. 왜 맞는지 모르게 때리지 않으십니다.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시며 동시에 더 큰 심판을 피할 기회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유다 백성들이 현재 이 땅에 머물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약속의 땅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쇠풀무 애굽 땅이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과거 조상들의 노예 생활이 얼마나 혹독했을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과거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끌어내지 않으셨다면 지금의 유다 백성들은 어떠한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정말 은혜로운 언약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긴장감을 주기도 합니다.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좋은 게 좋은 것이라는 아니라므로 복은 취하고 저주는 버릴 수 없습니다. 언약은 동전의 양면처럼 복과 저주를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신명기에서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백성들에게 아멘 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확고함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명확한 만큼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에게 선명해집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셨지만 인간은 언약을 상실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긴박한 경고의 말씀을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고 그들에게 주어진 골든타임은 충분히 길었습니다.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끊임없이로 번역된 하시켐은 일찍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성실하셨는지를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언약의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하시켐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언약을 무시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심판에 에워싸이게 된 이유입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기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예레미야도 23년 동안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들은 무거운 사명을 어깨에 메고 하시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기 위해 하시캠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 은혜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말씀을 향해 나아가는 화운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곳, 가장 귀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 내게 주신 곳 광야와 같아도 믿음과 소망 가지고 최선을 다하리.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통해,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나를 보내사, 나를 보내사 서게 하신 가장 귀한 곳, 가장 귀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 내게 주신 곳 광야와 같아도 믿음과 소망 가지고 최선을 다하리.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에,
나의 작은 삶 주께 드릴 때 나의 삶을 통해 주 영광 받으리. 내게 맡기신 가장 귀한 이곳 감사와 순종으로 오늘을 살리라.
나의 일상을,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일상을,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나의 일상을 통해,
나의 일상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나의 일상을 통해 생명의 복음을 내게 맡기신 이곳 나를 부르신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나의 일상을,
나의 일상을 통해 주의 나라 이루소서.
나의 일상을 통해,
나의 일상을 통해 주의 나라 이루소서.
아멘. 아멘.